어린이들이 만나는 첫 번째 미술관이라는 이것 바로 그림책. 상상력을 길러주고 호기심을 키워주는 세계의 모든 그림책들이 이곳에 모였다.
그림책을 보니까 상상력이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동화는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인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아이와 어른들이 함께 놀 수 있는 바로 그곳, 볼로냐 어린이 그림책 축제. 상상했던 것이 눈앞에서 펼쳐지는 신기한 그림책 속으로 우리 함께 들어가 볼까요? 오늘 특별한 전시회를 함께 하기로 한 사람이 있다는데, 아니 아직 안 온 거 아니야? 아, 저기 보인다 보여? 오, 채영 리포터 지금 책 보는 거예요?
감독님 언제 오셨어요? 제가 그림책에 푹 빠져서 몰랐네요. 지금 여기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그림책들을 전시를 한다고 해서 제가 왔는데요. 이 어린이들에게는 신기한 그림책을, 어른들에게는 동심의 세계로 알려줄 이 그림책 전시회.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채영 리포터를 따라 볼로냐 어린이 그림책 축제로 go go! 누가 그림책을 아이들만 읽는다고 했던가? 이곳에선 어른들과 아이들이 함께 즐길 수 있다는데.
이번 전시는 세계 최대 아동 도서전인 볼로냐 아동 도서전 사무국과 같이 협업하여 어린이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전시이고요. 다양한 일러스트뿐만 아니라 수많은 그림책들을 마음껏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전시입니다.
세계의 작은 전시회가 모여 마련된 이번 그림책 축제. 그 첫 번째 전시는 볼로냐 일러스트 50주년 기념전. 볼로냐 아동 도서전에서 상을 받은 작품들만 모았다고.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 볼로냐에서 시작된 세계 아동 도서전. 매년 4월 마을 전체가 그림책의 천국으로 변한다는데 다양한 동화 작가들이 함께 모이는 축제 중에 하나다.
제가 그림책 어릴 때부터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이 공간에 오니까 일러스트 작품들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는 어떤 공간이죠?
볼로냐 아동 도서전에서 상을 수상한 50명의 작가들을 연도별로 한 명씩 선정하여 그들의 작품들과 동화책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전시입니다.
진짜 못 봤던 일러스트 작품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신기한 작품들 본격적으로 탐방 시작! 시기별로 나눠져 있는 50주년 기념전은 처음부터 눈길을 사로잡는 작품들로 가득한데, 일러스트와 그림책을 함께 볼 수 있는 이곳에서 가장 인기 많은 것은 요 애벌레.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그림책 작가 에디칼의 작품은 밝은 색채로 아이들의 순수함과 창의력을 쑥쑥 길러준다는데, 현재도 25개국 언어로 번역돼 수백만 어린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
세계적인 동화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아이가 보고 있는 작가의 그림책이 여기 있어서 아이가 너무 낯익어 하는 것도 좋고 한눈에 또 책을 직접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중반기로 넘어오면서 격변의 시기를 거친 이탈리아. 하지만 그와는 별개로 세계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한 볼로냐 아동 도서전. 더욱 다양한 일러스트 작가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 작가 어딘가 익숙하지 않나요? 영화 찰리와 초콜릿 공장 원작 삽화가로도 유명한 작가 퀸틴 블레이크의 다양한 그림책 작품도 이곳에서만 만나볼 수 있다는 것. 그림을 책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으로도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전시 공간. 세상 밖으로 나온 그림들도 절대 놓치지 말자. 현대로 오면서 더욱 독특해지는 일러스트들. 여기엔 익숙하면서도 또 다른 그림책들이 채영 리포터를 기다리고 있다.
아, 여기는 우리들이 알고 있는 명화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오른쪽에는 우리들이 알고 있는 명화들, 왼쪽 편에는 동물들로 패러디를 한 것 같아요. 오, 신기한데? 이 무슨 동물일까요?
색감과 기법들이 훨씬 더 발전하면서 작가의 독특한 개성과 주제의식이 나타나는 2000년대 작품들. 콜라주 기법이 참 특이하죠? 그리고 이곳에 전시된 또 하나의 특별한 작품. 유일한 한국 작가인 이수지 작가의 그림책들도 함께 만나볼 수 있다고.
제가 지금 볼로냐 50인 작가분들의 전시를 쭉 둘러봤는데요. 여기 뒤에 보니까 유일한 한국인 작가님이 계시더라고요. 이수지 작가님인데 이수지 작가님만의 그림 특징이 있을까요?
그쵸. 이제 양쪽이 나뉘어져 있는데 한쪽은 상상, 한쪽은 현실로 이렇게 이루어져서 중앙에서 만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루고 색감과 인쇄 기법도 이제 요 작가님 분의 이제 이야기의 한 부분 그런 특징입니다.
오, 어쩐지 양쪽이 그림이 비슷하던데 합쳐야 되군요, 이게.
그 두 번째 전시회는 이색적인 책들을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출판사 전시회. 체험할 거리가 있다는 소식에 신이 난 채영 리포터. 여기저기 다양한 체험을 하는 관람객들도 아우 많다 많어.
와우! 여기는 노란 우산도 있고 뭔가 제가 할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뭔가 저것도 재밌을 것 같고 맞죠?
아, 그럼요. 이 공간은 2017년 볼로냐 아동도서전 최고의 어린이 출판사상을 받은 출판사의 아름다운 그림책들로 전시되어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곳에 보시면 다양한 형태의 그림책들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고요. 또 AR이나 다양한 형태의 그림책들을 보시며 부모님 혹은 연인들과 더 즐거운 데이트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한국의 창작 도서는 물론 세계의 다양한 도서들을 출판해 작년 아시아 출판사 중에 볼로냐 최고의 출판사상을 받은 비읍 출판사의 책들을 체험할 수 있는 곳. 아이들 또한 새로운 책 읽기에 신이 났는데. 그런데 책은 안 읽고 태블릿 PC 삼매경인 아이들. 우리 채영 리포터도 빠질 수 없지? 직진 태블릿 PC 앞으로? 어라, 근데 뭐가 잘 안 되나 봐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봐요?
요거 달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달이요? 오!
신기하지요? 이렇게.
해가 뜨네요?
맞아요. 이렇게 재밌게 동화책을 보기 위해서 증강현실로 나타낸 공간이에요.
아, 책에서는 보이지 않는데 태블릿이랑 함께 하니까 뭔가 증강현실 속에 들어간 것 같아요.
맞아요. 좀 더 역동적이죠?
네, 신기해. 완전 신기해.
하는 법을 알았으니 이제 자리 잡고 한번 즐겨볼까? 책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그림이 더해지니 아이들도 시선 고정. 이게 바로 스마트한 그림책 아닐까?
동화 그림만 있는 줄 알았는데 또 직접 책도 읽어볼 수 있고 이렇게 증강현실로 책도 볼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애들이 증강현실 이 그림책 되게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둘러보기 너무 새로운 것 같아요. 네.
새로운 책을 찾는 재미에 푹 빠진 채영 리포터. 이번엔 페이퍼 커팅을 사용한 그림책과 펼치면 또 다른 세상이 튀어나오는 팝업북 보는데 정신이 없다.
아니, 원래 우리 그림책 그러면 정말 그림만 있는 책이잖아요. 근데 이 책은 정말 무슨 인형놀이 하는 것처럼 이 건물이 하나가 딱 있으니까 여기 안에 딱 들어가서 제대로 놀고 싶은 그런 기분이 막 드는 거 있죠.
들어가게 해드릴까요?
진짜요? 그게 가능해요?
바라던 대로 동화 속 주인공이 된 채영 리포터. 아이고, 좋다 좋아.
마지막 전시회는 동물원을 통째로 가져다 놨다나 뭐라나. 2017 볼로냐 라가치상 특별상을 수상한 마리쿠테 작가의 알파벳 동물원 전시회라는 것. 이 요상하게 생긴 동물들의 정체는 알파벳으로 그림을 그리는 폰티그램 기법으로 만들어진 동물들이라는데.
네, 이번 전시를 위해서 알파벳 동물원 작가님께서 오셨는데요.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네, 다른 그림책들과 다르게 선생님 작품은 어떤 게 또 특징인지, 선생님 어떤 게 특징일까요?
Idea in the book, using letters to create pictures, means that the children can find the spelling of the image while they're reading. So it has an extra challenge that is not through a computer, but through their brain and their observation. They have to find the spelling of the animal or the building.
작가의 상상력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알파벳 동물원? 입체적으로 만들어진 공간에서 귀여운 알파벳 동물들과 함께 놀 수 있는 곳. 이미 동물들과 친구가 된 채영 리포터.
저건 E.
R, L 찾았고, 그 다음 O, K, O, A.
자신의 스펠링으로 만들어진 알파벳 동물들. 그림에 사용된 알파벳을 아이들 스스로 찾으면서 즐길 수 있는 전시회다.
와우! 역시 알파벳 동물원에 오니까 없는 동물이 없다는 거.
원숭이도 있고 코알라도 있고, 그리고 여기 기린도 있네. 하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공룡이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쿵쾅 쿵쾅 알파벳 친구를 데리고 등장한 채영 리포터. 동물들에게 친구를 소개시켜주려나 본데.
안녕 dinosaur. 얘는 둘리라고 해. 너도 D, 얘도 D. 둘리가 스펠링이 D, O. 응. 암튼 같은 D니까 친구해. 아유, 착하다.
알파벳으로 직접 동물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나만의 알파벳 세 가지 만들어 봤다면 드디어 알파벳 동물원 체험 완료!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한 그림책 투어 어떠셨나요? 정말 다양한 책들이 많았는데요. 이 어린이들에게는 그림책이 제일 처음으로 만나는 미술관이라고 하죠. 그리고 0세부터 100세까지 보는 예술작품이라는 말이 있죠. 이 어린이들과 어른들을 위한 아름다운 언어 그림책 꼭 놓치지 마세요.
그림이 만들어가는 이야기 세상 그림책. 다양한 상상력과 특이한 기법으로 더 많은 즐거움을 주는 볼로냐 그림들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이곳으로 오세요.